사슴을 만나다. 나는 멀리 있는 사슴을 보았다. 사슴은 아주 예민하고 겁이 많은 짐승이다. 사슴은 부시럭거리는 소리만 들려도 예민하게 반응한다. 나는 사슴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말했다. 나는 진리를 알고자 마음의 세계를 여행합니다. 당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우리는 새김질을 하는 짐승입니다. 우리들은 겁이 많고 예민합니다.
네, 그렇군요. 당신은 마음의 세계에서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는 한 곳에 매이지 않기 때문에 매우 자유로움을 의미합니다. 짐승 중에는 양순한 짐승과 사나운 짐승이 있지 않습니까? 양순한 짐승은 자유를 사랑하지만 거짓에 대한 경계심의 대가로 얻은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악을 두려워하고 멀리하기 때문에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자유는 매우 조심스럽게 얻는 자유입니다.
그렇군요. 성경에 보면 납달리는 풀어놓은 암사슴이라 창 49, 21고 했는데 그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 말씀은 시험을 이기고 난 후에 누리는 참 자유를 말합니다. 또 숫사슴이 수컷 고라니같이 뛸 것이다 435 6고 했는데 그 말씀은 진리로 인해 환희를 가질 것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사슴이 자유를 사랑하는 짐승이라는 사실에 놀랐다. 그런데 그 자유는 죄에 대해 경계함으로 얻어진 결과이다. 죄에 대해 경계심을 늦추다가 덜컥 죄에 먹혀버린 자들이 얼마나 많은가? 천성적으로 이웃에게 친절하고 호기심이 많은 자가 경계심을 스스로 풀어서 죄에 깊이 빠져버려 결국은 그 영혼이 아주 쓸모없게 지옥으로 변해버린 경우를 나는 여럿 보았다. 불쌍하기 그지없다. 그러나 그렇게 된 이면에 유혹하는 자만을 욕할 수도 없다. 왜냐하면 본인 자신도 타락한 본성이 이미 작동하였기 때문이다. 나는 그들이 진정 죄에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사슴의 경계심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했다. 사슴은 경계의 대가로 무지, 의심, 정욕, 불신앙으로부터 자유를 얻었다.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나는 진리를 알게 된다는 구절에서 이 구절은 단순하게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삶 속에서 얻은 체험적 진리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믿는다. 그래야만 실제적인 진리가 될 수 있다. 삶 속에서 체험적으로 얻은 진리는 곧 죄를 이기고 참 자유를 얻도록 도와준다. 바로 이것이 진정한 자유이다. 사슴과 헤어지고.